자, 일단 오늘은 제 미국유학고수TV 채널에 멤버가 되시면, 어떤 거를 주로 봐야 되는지 좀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멤버가 되시면 댓글을 다실 수가 있어요. 댓글을 다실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영어로 된 그 폰이라서 영어로 나오는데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이 플레이리스트가 아마 재생 목록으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커뮤니티는 이거 이 게시판인데 한글 유튜브에는 뭐라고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 커뮤니티가 제가 여태까지 게시판 글 올렸던 걸 이제 안 씁니다. 안 써요. 그러니까 저기다가 댓글 달지 마시고요. 옆에 보면 멤버 되시면 옆에 멤버 게시판 기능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멤버. 요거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요. 여기 보시죠. 여기 보이잖아요. 질문응답 게시판입니다. 본 포스팅의 댓글에 질문을 달아주세요. 제가 이렇게 공개 댓글을 안 받는 이유는 악플러들 부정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거 있으면 악용하는 사람들 있죠. 저도 쾌적하게 좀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왜 제가 악플러들의 댓글과 부정적인 마인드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의 댓글을 읽어야겠어요. 왜 읽어야 될까요? 읽을 이유가 없죠. 저도 행복하게 살고 싶고. 그런 제 채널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글들 뭐하러 읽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멤버분들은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댓글 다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댓글 다는 거 있죠. 댓글 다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시즌 1 1화에서 몇 분 몇 초에서 무슨 무슨 말하는 게 무슨 의미신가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저한테. 이제 멤버분들 댓글만 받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재생 목록, 이제 플레이리스트죠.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요. 여기서 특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시즌 9예요. 시즌 9가 여기 미국 대학원 랩 서치 하는 법이라고 해서 벌써 영상을 13개나 올려놨어요. 멤버분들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랩 서치 하는 법들 쭉 나와 있어요. 요거 보시고요. 자기가 원하는 목표로 하는 학교 랩들을 여기서 제가 말하는 방법대로 하시면요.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막 어느 랩 어디 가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물어보는 게 되게 의미 없는 질문이에요. 왜냐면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시간이 되게 많이 잡아먹는 일이에요. 한 학교 한 과 분석하는데 뭐 며칠이 걸리는 일인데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본인이 유학 갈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즌 10 이거는 미국 성공 노하우 총정리 멤버 전용 영상인데, 이것들은 이제 제가 실리콘밸리를 살면서 느낀 것들, 그리고 미국에 사는 천재들을 보면서 느낀 것들, 그게 내가 한국에서 아는 평범한 사람들과 뭐가 다른가, 그거를 이제 정리한 거예요. 그런 거 쭉 보시면 뭐 미국 엘리트가 되는 법 1탄 사고 훈련, 뭐 이런 거 생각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인공지능이 나가야 할 길들. 근데 뭐 이런 거는 올려봤자, 공개로 올려봤자 막 악플러들만 계속 꼬여요. 그래서 제가 그냥 비공개로 다 전환한 것들이에요. 시즌 10도 봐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즌 11은 평소에 제가 공개로 올려놨다가 악플이 많아져서 비공개로 바꾸는 것들은 시즌 11입니다. 뭐 예를 들면 fabless foundry IDM 차이, 그러니까 반도체 fabless 회사랑 반도체 파운드리 회사랑 반도체 종합 반도체 회사의 차이를 설명한 건데, 유학 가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올린 건데, 이런 거 올릴 때마다 이제 유학과 전혀 상관없는 주식하는 사람들이 자꾸 몰려들어요. 근데 이 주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정서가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한탕주의를 노리는 되게 절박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올리는 순간 악플러가 바로 유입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멤버 전용으로 바꾼 거예요. 아시겠죠? 뭐 그게 이제 일반 멤버와 이제 멤버 아닌 사람과 멤버의 차이죠. 그래서 현재 제 멤버십의 비용은 1달러입니다. 자, 유튜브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가장 낮은 멤버십을 걸어놨어요. 일단은 이걸 한 이유는 이제 악플러, 계속 유입되는 악플러들과 부정적인 댓글 다는 사람들을 거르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1달러 내고 와서 악플 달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악플도 없고 오히려 discussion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멤버십만 댓글 받기로 한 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렇게 지금 1달러인데 현재로서는 추가로 이제 좀 더 비용이 비싼 시즌 시리즈를 올리려고 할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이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시간 쏟아가지고 뭔가 하기에는 이게 너무 저한테 리턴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현재로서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사람들에게 도와준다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는데, 도와주는 것도 한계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뭔가 진짜 제가 제 시간을 투입해가지고 전문적인 걸 만들려면 뭔가 거기서 오는 수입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시즌 하나 더 만들고, 지금 플랜은 뭐냐면 미국 대학원 apply 하는 법, 원서 어떻게 제출하고, 뭐 requirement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거는 시간이 진짜 많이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주 쉽게 이것 좀 올려주세요 하지만, 원래 남한테 말하는 건 되게 쉽게 말하지만 본인이 직접 하면 그게 몇 달이 걸리는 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냥 제가 아무런 뭐랄까 이익도 없이 그냥 하기에는 너무 그게 시간이 많이 잡아먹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간단한 질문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뭐 소프트웨어가 좋을까요? 하드웨어가 좋을까요? 하면 이거는 제가 크게 준비하지 않고 제가 평소에 느낀 거 그냥 얘기해드리면 되잖아요. 항상 말씀드리죠. 소프트웨어가 무조건 좋다. 하드웨어는 항상 소프트웨어에게 밀린다. 하드웨어는 항상 소프트웨어에게 지배당한다. 뭐 이런 건 그냥 제가 살면서 아는 거니까 바로바로 별 큰 대가 없이 얘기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제가 University of 어디 어디 무슨 과 지원하고 싶은데 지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거는 되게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하는 일이에요. 뭐 예를 들면 몇 달을 준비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requirement 꼼꼼히 읽어보고 링크 찾아가지고 가입하고 그 다음에 서류 뭐뭐 준비해야 되는지 체크하고, 이런 거는 진짜 시간이 많이 잡아먹는 일이라서 그런 거는 좀 비싼 멤버십을 만들어서 나중에 시간 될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올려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멤버십 기능을 좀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태까지는 거의 무료로 기본적인 <clears throat> 유튜브 광고만 걸리는 공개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유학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그냥 들어와서 아주 가볍게 막 물어봐요. 뭐 실리콘밸리 사장 되기 어렵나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거를 진짜로 진지하게 딱 문장을 읽어보면 진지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짜니까 그냥 들어와서 공짜니까 그냥 대답해 주겠지 하고 그냥 공짜니까 평소에 궁금했던 거 그냥 물어보자 뭐 이런 마인드예요. 그래서 뭐 미국 대학원 가기 어렵나요? 뭐 이런 아주 어중이 떠중이 들어와서 하는 질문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1달러 멤버십을 걸어놓으니까 질문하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왜냐면 진짜로 유학 갈 사람들만 멤버십 가입하고 들어오니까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멤버십 체제로 좀 갈 거고, 공개적으로 하는 영상을 점점 줄여 나가고 멤버로 하는 영상을 점점 늘려 나가는 방식으로 좀 이게 해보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를 해보니까 이 사람들의 패턴을 통해서 증명이 되네요. 어떤 게 가야 되는 좋은 방향인지. 시청자들한테도 그게 더 좋은 방향인 것 같고 저한테도 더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저도 더 편하고 그러면서도 즐겁게 채널을 운영할 수 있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개 영상을 좀 줄여나가고 멤버 영상을 좀 늘려나가고, 그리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유료 컨텐츠를 좀 더 만드는 방향으로 가야, 그래야 퀄리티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을 도와준다, 그냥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채널 자체가 저질로 가는 것 같아요. 쉽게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은 쉽게 악플을 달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도 그런 쉽게 들어와서 쉽게 악플 달는 사람들을 그 댓글을 읽으면서 저도 기분이 나빠지고, 아, 채널 때려쳐야겠다 이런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멤버십으로 가는 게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멤버십 1달러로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좀 더 고급 컨텐츠, 좀 더 비싼 유료 컨텐츠를 만들어서 좀 더 고급 컨텐츠로 좀 가보려고요. 그렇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